네, 안녕하세요. 지게차맨 구준영입니다. 올해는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제가 어디서부터 설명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동안 회사랑 일이 좀 있었습니다. 시원하게 설명드리자면 한마디로 회사에서 저를 빡치게 했다라고 요약을 할 수 있겠는데요. 계약직 주제에 이제 회사에 덤빈다는 게 쉽지는 않지만 뭐 어차피 1년 채우고 때려칠 거니까요. 그래서 연장을 안 한다는 마인드로 한번 개겨봤습니다. 그동안 이제 회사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회사에서는 그동안 지게차를 운행을 하다가 센터의 시설물이나 혹은 PDA를 파손시키게 되면은 지게차 사원에서 일반 사원으로 강등이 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날짜 기준으로 산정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 3월 1일에 사고가 났으면 4월 1일까지 지게차를 못 하는 거예요. 4월 1일에 이제 복귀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되면은 저희 이제 지게차 수당을 가져가게 되고, 그리고 핸드자키로 지게차 작업구역 안에서 1단 rack에 있는 제품을 하루 종일 이제 피킹을 하게 됩니다. 1단 rack에 있는 제품들은 항상 무거운 중량물만을 적치를 하기 때문에 진짜 뒤지게 무겁고, 지게차 작업구역 안에서 일반 사원이 피킹을 하기 때문에 뭐 사실 어떻게 보면 쿠팡에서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이제 일반 사원이 지게차 작업 구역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경위서를 쓰기도 전에 뭐 지게차 사원님들이 아주 개거품을 물고 이제 꺼지라고 하는데, 이제 그 모든 과정을 징계위원회를 통해서 그냥 강등을 시키는 게 아니라 회사 자체에서 그냥 직무 전환의 차원으로 그냥 마음대로 이제 시켰다, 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제가 봤을 때는 부당한 업무였었고 분명히, 그리고 직장 내 괴롭힘, 그리고 부당 직무 전환 가까웠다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이거는 회사의 어떤 그런 제도가 문제가 있었고, 그리고 이거는 회사가 사실 사원을 괴롭힌 게 아닌가, 네, 진짜 개빡치더라고요, 한마디로. 해서 내가 사고를 친 건 맞으니까 뭐 수당도 까고 뭐 해도 그러려니 했는데, 근데 이제 제가 일반 사원으로 직무 전환을 당하고, 그리고 한 달의 기간을 일반 사원으로 근무를 하게 되죠. 근데 그 과정 중에서 제가 교통사고가 나게 되었고 부득이하게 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관리자가 저한테 전화 와서, 제가 한 달 복귀하기 전날에 전화가 와서 출근하지 않은 기간 동안에 대해서는 일반 사원으로 근무를 더 해라. 그러니까 3월 1일부터였는데 뭐 3월 4일에 사고가 났다. 그러면은 한 달 쉬었으니까 4월 4일까지 라고 한다면 그 기간을 이제 마저 채우라는 거니까 4월 내내 5월 다 돼서 이제 직무 전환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밀리고 밀려서. 근데 알고 보니까 이거는 회사에 있던 규정이 아니고, 왜냐면 회사에서는 이제 기간으로 산정하거든요. 근데 관리자가 개인이 저한테 이제 사기를 쳤다, 네, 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구라를 쳤다. 네.
라고 요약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진짜 열받는 게 회사에서 술 먹고 막 장비 타도 뭐 하루밖에 지게차 안 내리는데, 근데 뭐 사고가 난 것도 뭐 일부러 낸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일하다가 이제 사고를 냈다는 이유만으로 그렇게 한 달을 사람을 이제 자키 업무를 시키고, 근데 자키 업무가 이제 또 피킹이 빡세니까 그래서 뭐 그것까지는 이제 참을 수 있어요. 참을 수 있는데 수당을 40만 원을 깐다고? 아니 뭐 치킨 20마리 정도인데 그 정도면은 진짜 말도 안 되죠. 핸드폰 요금도 뭐 비싸봤자 핸드폰 가격이라면 한 달에 10만 원인데, 그거를 해당 규정에 대해서 제가 회사에다가 본사의 규정은 불합리하다라고 하소연을 하였고, 저의 상부 관리자에게도 차장님에게 잘못된 거 아니냐 뭐 라는 이야기를 하고 별의별 생쇼를 다 했는데, 이제 돌아오는 답변은 뭐 회사는 하루아침에 바뀔 수 있는 곳이 아니라서 해당 이제 규정도 하루아침에 바꿀 수 없다. 그동안 이제 해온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다는 이제 무슨 말도 안 되는 그지 같은 답변을 주더라고요. 진짜 뭐 회사에 뭐 불질러 버리고 싶고 막 그랬는데 뭐 뉴스에 제보한다, 고소한다, 공론화 시키겠다, 뭐 별의별 센 개지랄을 떨어가지고 이제 겨우 제가 그 규정을 없앴습니다. 회사에서 이제 그동안 사원들에게 앗아간 지게차 수당, 그러니까 40만 원이죠. 그 수당을 다시 지급하도록 하였고, 근데 이 규정에 1년이 넘게 있었으니까 그 사이에 퇴사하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람들에 대해서는 해당 수당을 전혀 지급하지 않은 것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이건 뭐 사실 저랑 크게 뭐 상관은 없긴 한데, 이런 불합리한 상황이 있으면 바꿀 생각은 안 하고 그냥 위에서 시켰다니까 따르는 거죠. 사실 이거는 회사 잘못인데 뭐 자리에 앉아서 막 그냥 뭐 맨날 아 뭐 회사 규정이 어떠니 저떠니 그러면 가서 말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면은 이제 그냥 뭐 욕은 해요. 욕은 하는데 그냥 가만히 앉아 있어요. 그냥 시키는 대로 다 하고 곧이곧대로. 그래서 이제 이 싸움에서 저 혼자 이제 외로운 싸움을 해서 제가 받아냈는데요. 이 수당을. 저의 이 외로운 싸움에 버스를 이제 무임승차를 여러 사원님들이 하셨죠. 고맙다는 말은 한마디도 못 들었고요. 한 명한테 딱 들었다. 한 명. 원래는 이제 본인이 불합리하다고 생각을 하면은 본인이 싸워서 쟁취를 하는 게 저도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 회사에서 관리자들이 사과도 안 하고, 저한테 사과했다고 거짓 보고 올리고 뭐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개빡쳐서 제가 참교육을 한번 시켜줬습니다. 법적으로 할 수 있는 조치를 다 하고 지금 또 아무렇지 않게 회사에서 지금은 거의 뭐 말눈광이죠. 다시 출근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새끼들 회사가 진짜 개웃긴 게 뭐 지들 필요할 때는 52시간 초과 근무에 60시간 연장 사인시키고, 그리고 52시간 초과 안 된다고 막 밤 9시까지 거의 굴리고 막 그랬는데, 회사에서 사고 한번 치면 뭐 온갖 개지랄은 다 떨고, 뭐 운전하다가 뭐 센터가 무너지고 정전되고 뭐 그런 것도 아닌데 뭐 랙 조금 찌그러졌다고 막 오만 염병은 다 하고 그냥 사실 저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랙 고치는데 랙 자체는 비용이 얼마 들진 않지만 사람 부르는 인건비가 있어서 거의 뭐 5, 60만 원 이상 든다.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수당 가져가 놓고 바로 고치지도 않아요. 예. 진짜 이게 뭔가 싶은데, 그리고 한번 부를 때 바로바로 사고 나자마자 고치는 것도 아닌데 그럼 뭐 그 인건비 나눠봤자 얼마나 되겠어요. 사고 회사에서 얼마나 많이 나는데. 근데 진짜 그렇게 수당 가져가는 거는 직원 겁나 마렵죠. 아무튼 뭐 이런 일이 있었고요. 조금만 더 버티다가 회사를 날르던가 물류에는 손을 떼는 게 맞지 않나 좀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튼 뭐 이런 일의 이유로 겨울에 뭐 추워가지고 일하기도 싫고 그래가지고 회사에 휴직기 한번 시원하게 내고 집에서 좀 놀았는데요. 좀 유튜브도 하고 했어야 됐는데 그게 좀 아쉽습니다. <laughs> 앞으로 다시 유튜브도 좀 해보고, 그리고 제가 채널을 사실 좀 거의 뭐 방치에 가까운 그런 수준이었는데 그래도 좀 댓글도 간간히 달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해보려고 하는데 그냥 가끔 가다가 생각나실 때 채널 놀러와 주시면 정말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물류센터 이야기를 좀 제가 메인 컨텐츠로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 제가 유튜브를 왜 이렇게 막 띄엄띄엄하고 끈기 있게 하지 못했나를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메인 컨텐츠가 없어서 그랬던 게 아닌가라고 한번 핑계를 한번 대보겠습니다. 네. 아무튼 뭐 물류센터에서 혹은 본인이 근무하고 계신 직장에서 여러분들의 있었던 일을 사연을 또 받고 있으니까요. 처음에는 제 이야기로만 먼저 시작을 할 것 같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메일 주시면 제가 한번 맛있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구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